이혼숙려캠프에 출연해 시청자들에게 깊은 여운을 남긴 전 축구선수 강지용이 22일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났습니다. 방송사 측은 고인의 출연 회차를 모두 비공개로 전환하며 유가족과 고인의 깊은 애도를 표했습니다. 강지용의 죽음의 이유는 아마도 살자로 추정되고 있는데 심리상담가 말로는 강지용이 우울증은 아니고 협박용으로 목숨을 사용했다 했고 협박으로 하다가 실수로 죽는다고 했는데 그 말이 딱 맞게 된 것인데 부고를 접한 누리꾼들은 남자를 괴롭게 했던 건 5억 가져간 부모가 아니라 5억 가져오라고 닥달한 와이프였고 부모님이 다 쓰시던 자기는 상관없다는 효심남이었는데 근데 그걸 들들 볶은 게 문제로 돈을 안 준 게 문제는 아님. 그리고 돈을 안 줬다 한들 어차피 상속으로 다 돌아갈 돈이었음. 그거 빨리 받자고 사람 인생 끝장낸 거. 형이 자살했기 때문에 오히려 더 갈구면 안 됐어. 자살 협박이 아니라 진짜로 살려달라는 신호였네. 마누라가 축구좌 욕하는 건 괜찮은데 자기 부모 욕해서 우울증 말기였음. 반면 축구부부 부모 탓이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아들 두 명이 그렇게 간 거면 부모 행태가 의심스럽긴 하고 1차적으로 돈 가져가고 안 준 부모 잘못이 크지만 몇 번 시도했을 때 부모가 돈 안 줘서 쇼하는 거 아니냐고 했다는데 축구좌 딱 봐도 반항 한 번 안 해본 여자고 그만큼 절실한 상황을 목숨 갖고 협박하는 사람 취급하는데 본인 존재를 부정당하는 느낌이었을 거임. 그리고 옆에서 남편 성격 알면서 달달달 볶아대는 사람도 문제임. 작은 촬영지에서 살자로 폐지했는데 이숙캠은 과연 폐지각인가? 폐지는 모르겠지만 한동안 휴방하겠네. 지금 같은 분위기에서 방송해봐야 아무리 제작진이 축구 남편 죽음에 관련 없다 해도 사람이 죽었는데 뻔뻔하게 방송한다는 이미지와 참여했던 다른 출연자들 멘탈 보호 때문에 한동안 휴방은 확정이구만 등의 반응입니다.